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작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리코 GR three 카메라 후기 리뷰 영상을 준비했는데, 누군가 만약 저에게 리코 지알 쓰리가 어떤 카메라냐고 묻는다면 저는 이 카메라가 인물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상과 여행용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카메라가 될 수 있고, 특히 street 촬영용에서는 최고의 카메라가 될 수 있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리코 지알 쓰리를 제가 사용하면서 반하게 된 부분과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이 카메라가 여러분들에게도 맞는 카메라가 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에 반하게 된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이 카메라의 휴대성 때문입니다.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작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제 주머니, 뭐 청바지 주머니, 청바지 뒷주머니, 뭐 자켓 주머니, 자켓 안주머니, 성인이 입는 옷 사이즈의 거의 대부분의 모든 주머니에 이 카메라가 쏙쏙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일상을 돌아다닐 때, street 촬영을 다닐 때, 여행을 떠날 때 부담 없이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는 크기와 사이즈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에 반하게 된 이유 두 번째는 바로 이 카메라의 이미지 퀄리티입니다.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는 이십사 메가픽셀 에이피에스-C 센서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 이미지 센서가 손떨림 방지 기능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한 카메라에 에이피에스-C 센서를 놓고 또 센서가 손떨림 방지가 될 수 있는지, 아, 기술이 정말 발전했다고 많이 느끼고 있는데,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가 담는 이미지의 톤과 색도 매우 좋았어요. 저는 리코 지알 쓰리로 촬영한 사진들은 색감 보정을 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대비나 노출, 온도만 살짝살짝씩 건들고 색감 보정은 전혀 하지 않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리코 지알 쓰리로 담은 사진들, 해상력도 그렇고 톤과 색감도 그렇고 매우 훌륭한 카메라였습니다.
다음 지알 쓰리에게 반하게 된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제가 이 카메라를 사용할 때 아무도 날 프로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카메라 초보였을 때 거대한 카메라에 거대한 렌즈를 장착하고 두세 대씩 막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멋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결국 깨달은 거는 거대한 카메라일수록 내가 찍고 싶은 피사체에게 다가갈 때 그 피사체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근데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는 워낙 작고 가벼운, 그리고 딱 봐도 똑딱이처럼 생긴 카메라이기 때문에 내가 이 카메라를 들고 피사체에게 다가갔을 때 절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이 street 촬영을 할 때 내가 튀는 의상을 입거나 튀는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건 오히려 좋은 장면을 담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거리 촬영을 나갈 때 조금 더 없어 보이게, 네, 항상 없어 보이게 다니는데 이 카메라는 없어 보이게 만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날 아마추어처럼 보이게 만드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더 많은 생생한 장면들을 가까이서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였어요. 다음으로 제가 리코 GR three 카메라에게 반하게 된 이유 네 번째는 바로 이 카메라에 있는 기능, 스냅 포커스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필름 카메라, 수동 카메라, 라이카 M 시리즈, 어, 레인지 파인더 카메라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는 스냅 포커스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카메라라고 느꼈습니다. 이 스냅 포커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이 스냅 포커스는 뭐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오 미터, 뭐 무한 초점 이렇게 거리를 직접 카메라 세팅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매뉴얼 포커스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토 포커스보다 더 빠르게 초점을 내가 계산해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street 촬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 리코 GR three 카메라는 스냅 포커스만으로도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카메라라고 느꼈습니다. 또 다른 리코 지알 쓰리의 기능으로 제가 좋았던 점은 바로 multi exposure 기능이 있었던 부분인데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뭐 라이카 카메라나 소니 카메라 이런 카메라들에는 multi exposure 기능이 제대로 안 돼 있거든요. 이 리코 지알 쓰리를 제가 사용하다가 단순히 드라이브 모드 한번 살펴볼까 해서 봤더니 이 multi exposure 기능이 있었습니다. 여러 장의 이미지를 이제 한 장의 이미지로 겹쳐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잘만 사용하면 굉장히 이색적인 말이 안 되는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Oh, this is fucking cool.
그리고 리코 지알 쓰리의 이 multi exposure 기능이 굉장히 유엑스 유아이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쉽고 간편하게. 내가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이 반투명으로 뜨는데 그 부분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 사진을 찍고 나서 단순히 제이펙으로 사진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로우로 사진을 저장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에게 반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카메라의 부팅 속도 때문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리코 지알 쓰리는 카메라를 키자마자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기록상으로는 영 점 팔 초의 부팅 속도라고 하는데 체감상으로는 영 점 팔 초보다 빠른 촬영이 가능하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미러리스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들이 보통 부팅 시간이 일 초 이상, 이 초, 때로는 삼 초에서 오 초까지 걸리는 카메라들도 제가 사용해 봤거든요. 근데 이 street 촬영에서는 한번 지나간 장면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셔터를 눌렀을 때 바로 사진이 찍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코 지알 쓰리를 사용하기 전에는 셔터를 눌렀는데 전원이 꺼져 있거나 눌렀는데 전원이 켜지고 있는 상태에서 사진이 찍히지 않았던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이 리코 지알 쓰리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제가 찍고 싶은 장면이 올 때 놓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키자마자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이 리코 지알 쓰리의 여섯 번째 반하게 된 이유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바로 이 리코 지알 쓰리가 후보정이 카메라 자체적으로 가능하고 또 특별히 후보정 없이도 훌륭한 이미지를 만드는 카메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리코 지알 쓰리는 카메라 자체적으로 preset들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모든 preset들은 내가 custom 설정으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는 특별히 후보정을 하지 않더라도 우수한 톤과 색의 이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가 왜 후보정이 필요 없냐면 사진을 찍고 나서 저장된 사진을 카메라 자체적으로 안에 들어가서 간단한 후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에는 아주 간단한 기본적인 포토샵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에게 반하게 된 부분이고, 지금서부터는 리코 지알 쓰리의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의 아쉬운 부분 첫 번째는 방진방적 처리에 약간 불안한 요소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카메라를 켰을 때 이 앞쪽으로 렌즈 사이에 약간의 갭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이로 먼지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약간 우려가 항상 생기게 됩니다. 커뮤니티를 찾아보니까 몇몇 분들은 이 안으로 먼지가 들어가서 고생을 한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다행히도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는 센서 자체적으로 미세 진동, 먼지 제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켜고 끌 때 먼지 제거, 미세 진동 기능이 항상 작동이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렌즈 앞으로 미세한 갭을 통해서 먼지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 약간 걱정이 되는 카메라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아쉬웠던 부분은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에 연동되는 앱입니다. 이 앱이 정말 구려요. 이 리코 카메라는 자체적으로 이제 스마트폰용 앱이 있는데 이 앱을 통해서 무선으로 사진을 보내던가 카메라를 조작하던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핸드폰으로 앱을 사용해 본 결과 작동은 되지만 굉장히 불편한 앱이었어요. 되게 못 만든 앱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사진을 받아서 에스엔에스나 이런 용도로만 사용할 거라면 굉장히 불편한 앱을 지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에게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이 에이에프 스피드였습니다. 어, 리코 지알 쓰리는 오토포커스 기능이 잘 작동이 됩니다. 다만 이 오토포커스 스피드가 약간 제가 사용하기에는 느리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카메라가 에이에프를 잡을 때 약간 멀리 잡았다 가까이 잡았다 약간 징징 거리는 약간 오토포커스를 제공하거든요. 저는 이 리코로 사진을 찍을 때 거의 대부분 이 스냅 포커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오토포커스가 반박자 느리다고 해서 불편하진 않겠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이 스냅 포커스, 매뉴얼 포커스에 익숙하지 않고 오토포커스만 사용할 경우라면 차라리 다음 세대 리코 지알 포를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번째, 제가 리코 지알 쓰리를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이 카메라의 동영상 기능 부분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 카메라를 영상 촬영용으로 구입한 게 아니라 street 촬영용으로 구입한 카메라예요. 그래서 저는 오로지 사진 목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테스트를 제대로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몇몇 동영상 촬영을 테스트해 봤거든요. 근데 동영상 촬영에서 발열이 꽤 심하고 그 다음 오토포커스도 약간 미세하게 잘 못 잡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를 동영상 촬영용, 유튜브용, 브이로그용 카메라로 생각한다면 이 카메라는 절대 그런 카메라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쉬운 부분은 바로 이 카메라의 배터리 용량인데, 이 리코 지알 쓰리 카메라의 배터리는 생각보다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배터리 한 개로 촬영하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street 촬영을 돌아다닐 때 두 개의 여분의 추가 배터리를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데, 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촬영할 때 배터리 두 개면 충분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리코 지알 쓰리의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이 후면 스크린이 고정된 스크린, tilt가 안 되는 스크린이라는 점입니다. 어, 물론 저는 이 리코 지알 쓰리를 사용할 때 스냅 포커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후면 스크린은 거의 안 보고 꺼두고 사진을 찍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사진을 찍을 때 low angle이나 high angle을 찍을 때 아, tilt가 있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tilt가 안 된다는 점, 리코 지알 쓰리의 아쉬웠던 부분이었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의 리코 지알 사용 후기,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서 나눠봤는데, 어, 이 리코 지알 쓰리는 제가 정말 잘 산 카메라인 것 같아요. 리코 지알 쓰리를 사고 나서부터는 라이카 카메라들은 다 집에 두고 항상 이 카메라만 주머니에 넣고 촬영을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카메라를 여러분들께 쉽게 추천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독특한 캐릭터성이 뚜렷한 카메라이긴 하지만 인물 촬영용으로는 아니거든요. 인물 촬영용에서는 삼십오, 오십, 팔십오 이런 렌즈들이 더 자주 사용됩니다. 근데 이십팔 밀리미터 화각은 다소 애매한 화각이에요. 그리고 많은 초보자 분들이 굉장히 또 어려울 수 있는 화각이 이십팔 밀리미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리코 지알 쓰리는 인물용 카메라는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코 GR 카메라 중 인물 촬영용을 생각한다면 지알 쓰리보다 사십 밀리미터 렌즈를 장착한 지알 쓰리 엑스가 좀 더 인물용으로 맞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십팔 밀리미터의 매력을 느끼고 있고 street 사진을 정말 좋아한다면 정말 강추드리는 카메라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이 리코 지알 쓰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고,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사진 이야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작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